안녕하세요. 우알입니다. 어, 여기는 베트남 다낭 해수관음상이라는 거를 보러 왔어요. 아, 우선 버스 주차장이 완전히 그냥 장난 아닙니다. 자, 해수관음상을 보러 갑니다. 엄청나게 큰 상인데 바다 앞에 있죠. 아유. 아, 용량이 삼십오 기가뿐이 안 남았네요.
바로 앞인데 왠지 느낌에 낙산사로 오는 것 같아.
어, 낙산사와, 낙산사 오는 기분이랍니다. 자, 자, 아, 셀피도 찍어봅니다. 아, 달리치약을 어디 가서 사야 되는데 어디 가면 팔까요? 이런 데는 안 팔겠죠. 어, 면세점? 공항에는 안 팔겠죠. 공항 주변? 공항 주변 마트를 좀 살펴봐야겠습니다. 아, 어, 저 멀리 뭔가 허연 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한참 걸어가야 돼요. 아,
나는 안 질라고.
나무들이 크고 좋습니다. 아, 저쪽이 바다, 바다네요, 바다. 저쪽이 바다입니다. 바다는 조금 이따가 보겠습니다. 옷이, 아, 나만, 저만 반바지를 입은 기분이에요. 대부분 긴 바지를 입습니다. 온도가 이십육 도, 이십오 도라서 그렇게 덥지가 않습니다. 저게 뭡니까? 우와! 저게 해수관음상이랍니다. 뭐 사십 미터라나? 되게 높대요.
아, 우리나라 뭐 저기 속리산에 뭐 미륵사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그런 거 구경하러 가는 거랑 비슷하네요. 우리나라도 부처님 저렇게 큰 거 만들어 놓고 관광지 하는 경우도 많죠. 어, 아, 저걸 봤으니 저걸, 아, 아, 저걸 전면에서 사진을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저랑 같이 오신 분들이 다 어디로 갔죠? 나 혼자 막 갔는데, 아, 여기 계시네요. 야, 큰일 날 뻔했다. 따라다녀야 됩니다.
You go to the inside, you pray everything, love, money, everything. Then Cha Kasan, Sa Chinh. Cha Kasan, Lady Buddha.
찐!
Lady Buddha from the bottom on the top, you see two meter.
어,
Inside, six something.
이십삼 층. 이십삼 층이랍니다. 이십삼 층. 이십삼 층.
The, the natural, very small, uh, very, very small, very đen, đen. You cannot go inside. And this one, this one in Chuk, have a the big Namo, uh, big Namo. Oh, big museum. Uh, and this one, Hoa Cha Si. And the bus you have a four, some, some, uh, bus. Now the take photo Tara ở yeah. 네, 사진 찍을 네. 왜냐면 저기서 사진 찍어야 돼.
그래서 사진만 찍으면 된다. 아까 바른 그 야몽이 아직도 시원합니다. 파스, 파스라네, 파스. 파스라고 하죠. 물파스 같은 거. 일단 관광지에서 뭐 살만한 거는 별로 없는데, 어, 커피는 그래도 살만한 것 같았어요. 음, 노니가루 그냥, 그냥 샀습니다. 저는 바다를, 어, 여기서도 사람 많군요.
깜짝아.
你去看一看。
저, 날 찍지 말란 말이다.
厕所
얼굴 추적, 얼굴 추적. 여기가 바다예요. 다낭 해변이 보입니다. 다낭 해변.
来，站嘛，赶紧下。
아. 와. 그래서 이것만 찍으면 끝나는 것 같은데요? 야, 사람들이 음, 오. 음. 자, 들어가면서 계속 사진 찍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셀카봉이 별로 필, 별로 안 찍게 되네요. 오스모 포켓이 있다 보니까 셀카봉을 거의 찍지를 않고 있습니다. 제가 셀카봉 꺼내기도 귀찮고, 일단은 손에 들고 다닐 수 있는 거 역시 두 개까지가 한계인 것 같습니다. 오스모 셀카, 오스모 포켓이 있으면은 셀카봉을 쓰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오스모 포켓에다가 셀카봉을 꽂아가지고 갖고 다니기는 했는데, 음, 하여간 거기까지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오스모, 오스모 포켓에 블루투스로 돼가지고, 어, 연결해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거기까지는. 자, 이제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겠는데 가이드를 따라서 다니겠습니다. 에휴.
아, 삼십사 기가 남았네요. 어? 전화가 왔네요. 전화 왔어요.
Đây là phone.
전화가 왔습니다. 저쪽은 로밍이 되나 봅니다. 로밍도 옛날보다 되게 싸진 것 같아요. 이만, 삼만 원이면 된다고 하니. 참. 옛날에는 뭐 쓰지도 않았는데 막 십만 원씩 나오고 데이터 비용으로 그랬는데 요즘 그래도 옛날보다 좋아진 것 같습니다. 옛날에 데이터 비용 뭐 천만 원씩 나와가지고 자살했다는 애들 생각해보세요. 미친 거죠. 귀중한 생명을 그냥 하나 잃은 거죠. 천만 원 때문에. 천만 원이 나왔나 억대로 나왔나 모르겠는데 하여간
Lady Buddha chào 기 가자 언니.
자, 어디로 간답니다.
아니 우리 팀 이거 용의 눈이라고 했어. 용이 아니냐?
아, 쫓아다녀야 됩니다. 아, 패키지 여행을 다녀보니까 뭐 그냥 편한 것 같아요. 내 마음대로 자고 내 마음대로 할 수는 없는데 그냥 쫓아다니다 보니까 아, 이게 편합니다. 그 버스 타라고 하면 버스 타고 내리라고 하면 내리고, 버스 두 시간 반 가는데 아 힘들 것 같았는데 그냥 자니까 그냥 편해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자면 돼요. 뭐 절대로 뭐 패키지 여행 가지 말라고 미친놈입니다. 그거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패키지 여행 아주 편합니다. 어, 일단 한 번도 안 간 나라 가는 거는 이렇게 뭐 지루할 리가 없죠. 저희 봤던 걸 또 보면 모르는데 다 처음 보는 거니까 그냥 볼만합니다. 그냥 재미없어도 그냥 어 이런 게 있구나, 어 저런 게 있네. 음.
그리고 밥값도 어떻게 보면 그래요. 패키지로 가야지 웬만큼 그냥, 그냥 괜찮게 먹을 수 있어요. 밥 먹는 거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는 대로 먹으면 됩니다. 주는 대로. 주는 대로 먹으니까 얼마나 편한데요. 주는 대로 먹으면. 어. 안 그래 보세요. 그러면은 여러 사람이서 네 명만 가도 뭘 먹겠다고 막 갖다 싸우죠. 그러면 이제 힘들어 죽는 겁니다. 그냥 주는 대로 먹는 게 제일 편한 겁니다. 음, 그래서 패키지 여행이 좋아요. 저는 아무래도 옛날에 군대에서 말뚝 박았어야 될 것 같아요. 밥 신경 안 써도 매일 그냥 그 아침, 점심, 저녁으로 밥이 맨날 바뀌죠, 반찬이. 그냥, 그냥 주는 대로 먹으면 얼마나 편한데 그걸 신경을 씁니까? <laughs> 그냥 주는 대로 먹으면 됩니다. 어, 그렇죠. 아유. 자, 이걸 찍어 보겠습니다. 오, 엄청 커요. 어디까지 가야 돼? 여기까지 가야 됩니다. 사진을, 사진을 찍으려면, 아니, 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자, 셀카를 찍어 보겠습니다. 와! 머리에 힘을 주고, 와! 자, 다낭 풍경, 풍경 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셀카를 한번 몇 번 찍으면 되죠. 어, 다낭 해변이 좋아요. 아, 아, 여기 괜찮습니다. 야, 좋네요. 어이, 강아지가? 강아지가 공존하는, 공존하는 곳입니다. 다낭 해변은 아주 아름다워요. 자, 포케이 동영상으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다낭 해변, 해변입니다. 안녕하세요, 부활입니다. 다낭 해변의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기 괜찮아요. 다낭 해변. 음,
아, 진짜 가자.
높은 빌딩이 쭉 지금 별로 안 없는데 군데군데 있죠. 저 군데군데 있는 게 아니라 쭉 다 들어오면은 얼마나 멋진 해변이 되겠습니까? 적당히 조망축을 가지고 자르고 뭐 해야겠죠. 음. 여기로 한국군이 들어왔더나 뭐 그랬답니다. 베트남 전쟁 때. 자, 사람들 갔을 것 같아요. 가봐야겠습니다. 아, 셀카를 찍어야지. 야. 음. 아, 자, 속리, 속리산에, 속리산 옛날, 저, 그거 갔다 온 거. 극기훈련? 극기훈련 갔다 온 기, 기억이 나네요. 음. 그럼 뭐, 틀 게 없습니다. 또, 어... 이런 거. 호주. 에. 속리산에도 이따만한 거 있습니다. 어. 근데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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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찍을 거 없어. 귀찮아서 안 찍어. 셀카 너무 많아. 어휴. 할 게 없습니다. 아유, 삼십이 기가 남았는데.
내일 오전에 너가 데리고 와. 그래야. 어?
오케이.
미스 그랜드, 미스 그랜드 한나. 미스 next week.
찍어라.
다 노네. 이게 정확하게 더 낫네.
위치를 딱 알아. 감사합니다.
애지야, 엄마가 너 찾아. 저기. 여기 원상이 and 나무 있고 반지. 사진 반지.
아, 같이?
한국과 다를 게 별거 없습니다. 속리산에 극기훈련 갔던 기억이 나네요. 봉은, 봉은사에도 가면 이런 거 있죠?
아들은 태영호 싸고.